코너 맥그리거는 조세 알도를 이기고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정확도가 파워를, 타이밍이 스피드를 압도한다. 이 말을 정확하게 실천한 태권도 선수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간결하고 부지런한 스텝, 쓸데없이 화려하고 큰 기술보다는 작고 빠른 동작으로 상대의 타이밍을 뺏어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발휘하는 경기를 했던 아주 똑똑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전설의 발차기, 바로 그 선수는 경수중, 성동고, 상명대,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김용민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멋진 격투기 그리고 재미있는 태권도 경기를 리뷰하는 MASTER HAN TV입니다. 동시대 같은 체급 선수들이 항상 앞다투어 말하는 상대하기 가장 까다로운 선수 1위였는데요. 그 김용민 선수의 아시아선수권 대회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악수를 청하는 김용민 선수. 시작하자마자 앞발 얼굴. 앞발 굉장히 빠릅니다. 모션 주고 뒷발, 계획된 플레이죠. 뒷발 받아주고 가볍게 돌아 나옵니다. 길게 뒷발. 앞발 모션 주고 빠른 발. 상대방이 반응도 못할 정도의 빠른 스피드로 선득점 취합니다. 나래차기로 공격. 하지만 뒷발로 잘 받아주는 김용민 선수. 방어력도 좋아요. 잘 막고 있죠. 턴 공격. 제자리에서 받았습니다. 조금 짧았네요. 1라운드 종료 후 휴식. 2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빠른 발. 앞발 공격 좋아요. 지금 뒷발로 받아줍니다. 굉장히 빠른 스피드. 모션 주고 사이드. 마치 순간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폼 바꿔주고 앞발 얼굴. 성공합니다. 김용민 선수 주특기 중에 하나죠. 흥분해서 뛰어들어오는 중국 선수. 공격을 다 막아내는 김용민 선수입니다. 지금 반칙이죠. 이번엔 김용민 선수의 같은 동작. 하지만 빠져주는 중국 선수. 뒤유리기. 위험했지만 몸을 틀어서 잘 피해주는 김용민 선수. 순발력이 대단합니다. 한 스텝 주고 턴. 와, 앞발 더블로 몸통 받아찹니다. 역시 김용민 선수 대단한 집중력을 보여주죠. 멋진 장면에 관중들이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모션 주고 뒷발. 이제 중국 선수 뒤차기가 아무데나 가요. 상당히 흥분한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와우, 앞발 걸고 뒤차기. 이렇게 준결승 경기 종료됐습니다. 김용민 선수 4대1 결승 진출. 이란 선수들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항상 피지컬적으로 굉장히 강하죠. 무릎 반칙. 하지만 반칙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연결하는 김용민 선수. 역시 집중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계속 무릎을 들어주네요. 붙어서 얼굴 시도. 조금 짧았습니다. 대한민국을 크게 외치는 한국 응원단. 1회전 종료. 이제 2회전 시작합니다. 이란 선수 계속되는 무릎 반칙에도 굴하지 않고 뒷발 연결해줍니다. 역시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죠. 계속해서 좋은 연결 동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란 선수 뒷발 흘려주고 나래차기. 역시 스텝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는 나래차기 얼굴까지. 상대방의 공격 앞발로 끊어주는 김용민 선수. 뒷발 공격. 계속 움직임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움직임 잘 봐주세요. 왼발 살짝 흘려서 상대방 뒷발을 유도하고 바로 방향 바꿔서 빠져나옵니다. 엄청난 코너 플레이죠. 이기고 있을 때 계속 빠져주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방향 전환이나 앞발, 뒷발 같이 받아주는 동작이 훨씬 방어하기 좋습니다. 상대방 공격 다 막아주고 있죠. 다리가 풀릴 정도로 상대가 지쳤습니다. 이렇게 경기 끝나고 김용민 선수 2008 아시아선수권대회 우승을 차지합니다. 주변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용민 선수 절실한 크리스천이죠. 항상 우승하고 나서 기도하는 세레머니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현재는 경찰이 되어 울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장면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master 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